밤에 주무시다가 화장실 때문에 자주 깨시는 분들 계신가요? 사실 육십 대 이상 성인 두 분 중 한 분꼴로 경험하는 증상이 바로 야간뇨입니다. 단순히 한두 번 깨는 게 아니라 새벽마다 두세 번씩 화장실을 다녀오면서 숙면을 방해받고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고 낮 동안 기운이 빠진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나이 들어서 당연한 거겠지 하고 그냥 넘기고 계시진 않나요? 하지만 이 문제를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야간뇨는 단순히 잠을 방해하는 불편한 증상만이 아니라 건강의 경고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밤에 깊은 잠을 못 자게 되면 낮 동안 졸음이 쏟아지고 사고 위험도 올라갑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야간뇨가 있는 사람은 없는 사람에 비해 낙상으로 인한 골절 위험이 약 일 점 삼 배 높다고 보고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새벽에 급히 일어나면서 어두운 집안에서 넘어지거나 화장실에서 미끄러지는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이렇게 되면 단순한 통증이 아니라 큰 수술, 장기 재활까지 이어질 수 있죠. 뿐만 아니라 수면이 반복적으로 깨지면 기억력과 집중력 저하, 우울감 증가, 면역력 약화까지 이어집니다. 즉, 오늘 하루의 피곤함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삶의 질 전반을 떨어뜨리는 무서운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원인은 다양합니다. 어떤 분은 밤에 소변이 유난히 많이 만들어져서 그렇고, 어떤 분은 방광이 조금만 차도 견디질 못해서 그렇습니다. 또 어떤 분은 수면 무호흡증처럼 전혀 다른 질환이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결국 야간뇨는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여러 가지 원인이 겹쳐 나타나는 복합적인 건강 문제라는 뜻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야간뇨의 대표적인 원인부터 생활 습관에서 바꿀 수 있는 부분, 그리고 현대의학과 전통적인 접근법이 어떻게 서로 보완되는지까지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왜 내가 매일 밤 깨는지 이해하게 되고 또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관리 방법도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야간뇨를 이해하려면 먼저 원인을 구체적으로 나눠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통 세 가지 큰 축에서 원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첫째는 밤 동안 소변이 과도하게 만들어지는 경우, 둘째는 방광의 저장 능력이 떨어지는 경우, 셋째는 수면 문제나 다른 전신질환과 연관된 경우입니다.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밤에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는 경우입니다. 이를 의학적으로 야간 다뇨라고 부르는데요. 전체 야간뇨 환자의 절반 가까이가 여기에 해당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원인은 다양합니다.
고혈압이나 심부전이 있는 분들은 낮 동안 다리에 고여있던 체액이 밤에 누우면 혈액으로 돌아가면서 신장에서 소변이 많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낮에는 덜 가는데 밤만 되면 자꾸 화장실에 가고 싶어지는 겁니다. 또 당뇨가 있으면 혈액 속 당을 소변으로 빼내면서 소변량이 늘기도 하죠. 단순히 물을 많이 마셔서가 아니라 몸속 질환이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방광 자체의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면 방광 근육이 약해지고 소변을 저장하는 힘이 떨어집니다. 또 전립선 비대증 같은 문제도 큰 영향을 줍니다. 특히 남성분들은 육십 세 이상에서 전립선 비대증을 겪는 경우가 흔한데 소변 줄기가 가늘어지고 방광이 늘 긴장 상태가 되다 보니 조금만 차도 곧바로 소변을 보러 가야 하는 상황이 됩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출산이나 폐경 이후 방광을 지지하는 골반 근육이 약해지면서 같은 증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즉, 성별은 다르지만 방광 기능 약화라는 공통된 기전으로 야간뇨가 생깁니다. 세 번째는 수면 자체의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경우 자다가 호흡이 반복적으로 막히면 몸이 자꾸 깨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이뇨 호르몬이 분비되어 소변이 많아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또 우울증이나 불면증 등으로 수면의 질이 떨어진 분들도 밤에 자주 깨어 소변을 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꼭 소변 때문이 아니라 수면이 불안정해서 소변이 자주 마려운 것처럼 느껴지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 원인은 다양하지만 중요한 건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라고 넘기면 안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대한노인병학회에서 발표한 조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남성의 약 육십팔 퍼센트, 여성의 약 오십오 퍼센트가 야간뇨를 경험한다고 보고했는데요. 절반 이상이 단순 노화가 아니라 기저질환과 연관이 있었습니다. 즉, 원인을 찾고 조기에 관리한다면 충분히 개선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잠시 정리해 볼까요? 밤에 소변이 많아지는 건 신장과 혈액순환 문제일 수 있고, 조금만 차도 못 참는 건 방광 문제일 수 있으며, 자꾸 깨는 건 수면 질환과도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세 가지 중 어디에 더 가까운 것 같으신가요? 야간뇨를 단순히 불편함으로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반복되는 수면 방해가 결국 고혈압, 심혈관 질환, 인지기능 저하 같은 더 큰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관리하고 치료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는 의학적 치료와 생활습관 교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현대의학적 치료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이 원인인 경우 가장 먼저 고려되는 것은 약물 치료입니다. 약물을 사용하면 전립선이 수축하거나 성장 속도가 늦춰져 소변 흐름이 개선됩니다.
실제로 많은 남성 환자들이 이 약을 통해 야간뇨 증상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가량 완화되는 효과를 경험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수술적 치료도 필요할 수 있는데 전립선 절제술이나 레이저 시술 등은 비교적 안전하게 시행되고 있으며 삶의 질 개선 효과가 분명합니다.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 방광과 요도 주변 근육이 약해지면서 생기는 문제가 많은데 호르몬 치료나 방광 근육의 긴장을 줄여주는 약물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과민성 방광이 원인일 때는 방광 안정제를 쓰기도 합니다. 이 약들은 방광의 과도한 수축을 억제해 조금만 차도 소변이 마렵다는 신호를 줄여줍니다. 다음은 생활습관 교정입니다. 사실 이 부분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약물이나 시술은 의사의 관리가 필요하지만 생활 습관은 스스로 매일 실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수분 섭취 조절입니다. 낮 동안에는 충분히 물을 마셔서 탈수를 예방하되 저녁 이후에는 수분을 줄여야 합니다. 특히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물을 많이 마시는 습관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물을 무조건 줄이는 게 아니라 타이밍을 조절해야 한다는 겁니다. 낮에 물을 너무 적게 마시면 오히려 탈수로 인해 신장이 소변을 더 농축하려 하고 결국 방광 자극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낮에는 여섯 잔, 저녁에는 두 잔으로 분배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입니다. 두 번째는 카페인과 알코올의 제한입니다. 커피, 녹차, 에너지 음료 같은 카페인은 이뇨 작용을 촉진하고 방광을 자극합니다. 또 술 역시 마찬가지로 이뇨 작용을 강하게 일으켜 야간뇨를 악화시킵니다. 특히 잠 잘 오라고 한잔 한다는 습관은 사실상 역효과입니다. 오히려 소변 때문에 자주 깨고 수면의 질이 더 떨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는 체중 관리와 운동입니다. 복부 비만은 방광과 전립선을 압박해 야간뇨를 악화시킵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낮 동안에 체액 정체를 줄여 밤에 갑자기 소변으로 배출되는 현상을 완화합니다. 간단한 걷기 운동이나 가벼운 근력 운동만으로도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다리 올리기 습관입니다. 낮 동안 오래 서 있거나 앉아 있으면 다리에 부종이 생깁니다. 이 부종이 밤에 눕는 순간 혈액으로 돌아가면서 소변으로 바뀌는 건데요. 저녁에 티비를 보거나 휴식을 취할 때 다리를 약간 높여두는 것만으로도 부종을 줄일 수 있습니다. 압박 스타킹을 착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는 수면 위생 관리입니다. 밤에 소변 때문에 깨는 것도 문제지만 사실은 수면의 질 자체가 이미 낮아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규칙적인 취침 시간, 어두운 조명, 스마트폰 자제 같은 기본적인 수면 위생을 지키면 자꾸 깨는 것 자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화장실 가는 횟수도 줄어듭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건 야간뇨를 단순 노화 현상으로 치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생활 습관을 바꿔나가면 생각보다 훨씬 큰 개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국내 한 연구에서도 단순히 저녁 수분 조절과 카페인 제한만으로도 사 주 만에 야간요 횟수가 평균 삼십 퍼센트 감소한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야간요 관리에는 현대의학적 접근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은 수천 년 동안 자연과 함께 살아오며 여러 지혜를 축적해왔습니다. 특히 동양의학과 전통적 생활 지혜 속에도 오늘날 시니어분들이 충분히 활용할 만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전통적 관리법과 가정에서 직접 실천 가능한 보조 방법을 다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경혈지압과 마사지입니다. 한의학에서는 방광의 기능을 조절하는 주요 혈자리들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 무릎 뒤 오금 안쪽에 위치한 위중혈, 발목 안쪽 복사, 뼈 위쪽의 삼음교, 허리 양옆의 방광수혈 같은 지점이 대표적입니다. 이 부위를 하루에 오 분 정도 손가락이나 지압봉으로 꾸준히 자극하면 방광의 긴장이 완화되고 신장의 기운이 보강된다고 전해집니다. 실제 임상에서도 지압과 마사지가 배뇨 근육을 안정시키는 데 일정한 도움이 된다는 연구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온열요법입니다. 밤에 자주 깨는 분들은 하체, 특히 발이 차가운 경우가 많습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방광 근육이 더 예민해지고 작은 자극에도 소변이 마렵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자기 전 따뜻한 물에 발을 십에서 십오 분 정도 담그거나 아랫배와 허리에 온찜질팩을 해주는 습관은 방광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수면의 질도 높여줍니다. 따뜻하게 자는 습관만으로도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어들었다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호흡과 명상입니다. 단순히 마음을 편하게 하는 수준을 넘어 실제로 배뇨 신호를 조절하는 신경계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복식 호흡을 하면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만으로도 교감신경의 과흥분이 진정되고 방광이 덜 예민해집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십 분 정도의 명상 또는 가볍게 몸을 이완시키는 스트레칭을 병행하면 야간요 증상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번째는 전통식의 지혜입니다. 옛 어르신들은 밤늦게 짠 음식을 피하고 수분이 많은 과일을 줄이는 습관을 강조했습니다. 예컨대 수박이나 참외 같은 과일은 수분이 많아 여름철에는 갈증 해소에 좋지만 저녁 늦게 섭취하면 바로 야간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들깨죽, 검은콩, 호박씨 같은 식품은 방광을 안정시키고 신장 기능을 보강한다고 전해집니다. 최근에는 이들 식품의 항산화 성분이 실제로 노화와 관련된 방광 자극을 완화할 수 있다는 연구도 발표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생활 공간 환경 조절입니다. 이것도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요. 혹시 집안이 너무 추워서 자주 깨는 건 아닌지, 또는 화장실이 멀리 있어서 심리적 불안 때문에 더 자주 가는 건 아닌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방을 적절히 따뜻하게 유지하고 수면 환경을 안정적으로 만드는 것 자체가 야간요 악순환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섯 번째는 가벼운 저녁 활동입니다. 저녁 식사 후 바로 누워버리면 하체에 정체된 체액이 밤사이 소변으로 바뀌어 방광에 부담을 줍니다. 따라서 저녁에는 가볍게 십오에서 이십 분 산책을 하거나 의자에 앉아 종아리를 주무르는 습관만으로도 체액 순환이 개선됩니다. 실제로 이런 습관을 들인 어르신들이 밤에 깨는 횟수가 절반으로 줄었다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건 전통과 현대를 함께 활용하는 균형입니다. 약물 치료와 병행하면서 경혈지압, 온찜질, 호흡 훈련을 꾸준히 실천하면 훨씬 더 빠른 개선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의학적 관리가 큰 줄기라면 전통적 보조법은 가지와 잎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우리는 야간요의 원인, 위험 신호, 생활 습관, 의학적 접근, 그리고 전통적 보조법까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이 모든 내용을 실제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결과 어떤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지입니다. 먼저 사례 소개입니다. 실제로 야간요 때문에 고생하시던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희망적인 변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칠십이 세 김모 어르신은 매일 밤 네다섯 번씩 화장실을 다녀야 했습니다. 가족들과 여행을 가도 늘 화장실 위치부터 확인해야 했죠. 그런데 저녁 수분 섭취를 조절하고 자기 전에 발을 따뜻하게 담그는 습관을 꾸준히 하셨습니다. 거기에 더해 담당 의사와 상의 후 약물 치료를 병행했더니 지금은 밤에 한두 번 정도만 일어나면 됩니다. 무엇보다 아침에 덜 피곤해지고 생활 활력이 되살아났다고 하셨습니다. 팔십 세 이모 할머니는 당뇨병을 오래 앓으셨는데 야간요가 심해 밤마다 잠을 설쳤습니다. 하지만 식습관을 조정하고 저녁 산책을 매일 실천하면서 큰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특히 자기 전 명상과 호흡 훈련을 통해 마음의 긴장을 풀었더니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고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칠십육 세 박모 어르신은 처음에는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고 포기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딸의 권유로 검사를 받고 전립선비대증이라는 진단을 받은 뒤 수술과 생활관리로 지금은 훨씬 자유롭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손주와 함께 공원에서 걷는 것이 다시 가능해졌다는 말씀을 하실 때 표정이 얼마나 밝아지셨는지 모릅니다. 이런 실제 사례들이 주는 교훈은 단순합니다. 야간뇨는 나이 탓만이 아니라는 것, 그리고 관리하면 반드시 나아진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반복 강조가 필요합니다. 중요한 메시지는 다시 한번 정리해야 각인되기 때문입니다. 저녁에 수분을 조절하세요. 잠들기 전에는 발을 따뜻하게 하고 마음을 편안히 하세요. 꾸준한 생활 습관의 변화가 가장 강력한 치료입니다. 증상이 심하거나 오래 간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서 원인을 확인하세요. 이 네 가지가 바로 야간요 관리의 핵심입니다. 짧고 단순하지만 꾸준히 실천할수록 몸이 변하고 삶이 변합니다. 마지막으로 미래의 비전 제시입니다. 지금은 새벽마다 깨어나 힘들고 낮에는 졸음과 피로로 지내는 날들이 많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작은 실천과 꾸준한 관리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밤에 푹 자고 아침에 상쾌하게 눈을 뜨며 손주들과 함께 놀고 친구들과 여행을 다니는 모습이 그려질 겁니다. 더 이상 화장실이 두려워서 외출을 망설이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다시 자유와 활력이 찾아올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지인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항상 건강한 삶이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